숭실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윤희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지인, 친구의 소개로 이제 이 밑반찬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현재는 이제 1년 6개월 정도 했고 매주 목요일마다 와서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르신 처음에는 조금 낯설고 그랬는데 최근에는 또 어르신께서 되게 가끔 아이스크림도 선물로 주시고 또 감사하다는 말도 저에게 자주 해주셔가지고 되게 여기까지 오는 게 가끔은 귀찮을 때도 있지만 와서 어르신 뵈고 가면 되게 보람찬 봉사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추우나 더우나 이렇게 매 주일마다 딱 시간 되면은 딱딱 이렇게 갖다 주시니까 저희들 먹는 사람으로서는 감사히 잘 먹고 있습니다. 있는데 이걸 앞으로 저희들이 뭐 해드릴 게 아무것도 없어요. 감사하다는 말씀밖에는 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고, 저희가 있으면은 다음은 뭐 음료수라도 하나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러지도 못하고 그냥 마음뿐이지 받는 사람의 저희 입장으로서는 감사하다는 말씀밖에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보건환경융합과 재학 중인 유동관이라고 합니다. 저는 학창시절에 선생님들과는 거리감이 좀 있는 학생이었어서 제 고민을 털어놓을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 혼자 고민을 해결하곤 했었는데 나중에 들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고민을 털어놓을 사람이 한 명쯤은 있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또 저와 같은 친구들을 돕기 위해서 교육봉사를 하게 됐고 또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무용을 전공하고 있고요. 필라테스 자격증을 통해서 필라테스와 무용을 가르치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운동도 못 하시고 바깥 야외 생활도 못 하시는데 이쪽으로 오셔서 운동할 수 있는 기회를 조금 더 접할 수 있게 기회를 드리려고 제가 이제 이쪽에 연락을 하게 되어서 같이 컨택을 해서 운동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반 회원님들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운동을 하시거나 몸을 써보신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운동을 몇 번 진행해 보시니까 몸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또는 내 몸을 어떻게 사용해야 안 아플 수 있는지 많이 느껴보시고 저한테 이런 점이 좋았다 저런 점이 좋았다 말씀해 주시는 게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쪽에 대해서 너무 만족감을 느꼈고 우리 회원님들도 항상 집에 가실 때 오늘 어디가 안 아팠어요 또는 내일 안 아팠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걸 통해서 우리 몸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있구나, 더 좋고 더 조금 더 발전시켜 드려야겠다라고 느끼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은평 우리치과 원장 박수진입니다. 해외 의료 봉사활동을 많이 했었어요. 몽골, 그리고 베트남, 네팔 이런 곳에서 그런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수술을 하거나 그런 치료를 했던 경험이 많은데, 제가 이제 이렇게 은평구에 와서도 뭔가 이런 재능기부 같이 나눌 수 있는 일들이 없을까 하던 와중에 이렇게 좋은 기회가 되어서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좋은 기회가 있다면 언제든지 적극적으로 참여할 예정이고요. 뭔가 나눔에 있어서는 많이 나눌수록 사실 제가 봉사활동이나 이런 걸 실천하면서 느끼는 점은 제가 더 많이 배우고 제가 얻어간 게 더 많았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기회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참여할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전할 수 있게 되었네요. 저도 생각은 하고 있지만 베푸는 일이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후원해 주시는 마음 잊지 않고 아이들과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이기시고 힘내세요. 예, 감사합니다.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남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교육봉사를 찾게 되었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다시 할까요? <laughs> 중간.
자원봉사자 후원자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